네. 자, 이 대 영. 벼랑 끝에 몰려있는 X six Gaming 현재 입장이고요.
반대로 Meta Bellum은 마음이 편안하죠.
네.
물론 본인들이 일 패라서 종합 성적을 보면 무조건 따내야 되는 승리인 건 맞는데 이제 이 대 영으로 우위를 점하고 있고 경기 내용도 아이엠발된 정말 압도적이었잖아요.
예. 네.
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어, 입구덧.
자, 위, 네, 입구 덫에다가 위도를 배제하고, 아, 위도 하겠죠?
아, 네, 그렇죠.
들어오죠. 해피 선수.
예, 계속, 예.
조금 즐겁게 놀았고 다 돌아가서
네. <laughs>
네.
근데 입구덫에 과연 누가 걸릴지.
네.
저런 거에 걸리는 선수들이 되게 겐지 이런
음.
오, 그렇죠.
선수들이거든요.
저게 안 걸릴 것 같지만 시작하자마자
은근히 걸려요. 네.
아주 많이 걸려요.
긁고 나가다가, 예, 궁게이지 주고 이런 경우 많아요.
예.
저는 겐지에 한 표 하겠습니다.
네. 글리스터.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laughs>
<laughs> 네, 살았어요.
예.
네.
아, 진짜.
어우.
제가 많이 걸려봤거든요.
네.
예, 저건 진짜 본인이 맞으면서 알게 된 정말 고급 정보.
맞아본 사람이
예,
겐지들이 마음이 급해서
안다고.
예.
일 초부터 더블유키를 누르고 있어요.
예.
앞으로 가려고.
네. 많이 당황스럽잖아요, 그러면은. 어우.
네, 진입 잘했어요. 리아 선수가 한 턴 멈췄다가 매트리스 안전하게 케어했고 방벽 위치도 좋았고요.
예.
야, 윈디겐트의 난전과 용검 타이밍을 좀 빠르게 봐야 되는 조합인데 이게 이 조합이 한번 막히면 영원히 막히는 조합이기도 하거든요.
예.
자, 그나마 진입 잘 된 거는 좋은 점이에요, 지금.
자, 들어갔어요. 첫 번째 서브, 첫 번째 턴.
어, 다이브 잘 들어갔어요.
와, 야, 이거 진짜 엄청난,
야!
어,
야,
야, 글리스터 오버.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예술 점수까지.
예, 아, 이렇게 잡아주네요. 예.
근데 아마 네, 먼저 잡혀서 아마 좀 걸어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진짜 나갈 때 더 밟은 것 빼고는 완벽한 정말 A 거점 돌파네요.
예. <laughs> 네. 아, 순간 장진수 위원이 경기 초반, 이번 세트 초반에 예언가로 거듭나셨어요.
네.
네, 덫으로 액땜을 한 거죠.
네. 자.
미리 당할 덫에 걸린 거고, 네, 어쨌든 빨리 뚫어냈기 때문에 힐러궁이 오기 전이라 그나마 좀 카운터를 하려고 브리기테까지 넣은 지금 상황이고요.
네.
네, 아마 발키리 용검이 훨씬 먼저 올 거예요.
첫 번째 턴 굉장히 순식간에 A 거점을 확보를 하면서 네.
와, 근데 진짜 이거는 박밀로 용검 못 끊으면은 굉장히 빠른 공격 전개와 성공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싸움도 길어지다 보면 소리방벽까지 연달아 오기 때문에 X six 입장에서는 그냥 원제리 선수만 잡아내면 유리한 힐러궁으로 굳히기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네, 펄스, 펄스까지도 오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이번 턴에 X six, X six Gaming이 밀어낼 수 있습니다.
지금 발키리 기다리죠.
네, 많이 유리하죠.
발키리 왔고
이건 나이스트를 봐야 돼요. 글리스터의 위치에서 떨어지자마자 들어오는 용검을 어떤 식으로 위치 선정으로 걷어낼 수 있는지가 포인트예요.
기지에 다 있어요.
네.
하지만 성급하게 용검을 안 올렸기 때문에 오히려 유리한 위치를 잡고,
자, 왼쪽 오른쪽 위쪽.
자, 펄스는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고, 자, 용검!
자, 지금 용검 들어가면서
아, 어, 저 만만한 건 윈스턴이죠.
네.
아,
야, 글리스터.
어쨌든 침착하게 이 킬에서 초월전에 꽤나 많은 피해를 입혀옵니다.
네. 오, 가스비 글리스터.
야, 이거 초월까지 결국에 쓰게 만들었고 비빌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가스비 글리스터예요. 네. 네.
네.
지구력적인 건 소리방벽 때문에 생기죠, 이건.
밀릴 거예요. 그나마 다행인 건 글리스를 잡아냈다라는 거고 집결이 온다는
자,
네.
건데,
그렇죠. 나이트의 집결이 온 게 변수고 막아낼 수는 있어요.
아, 원제리가 확정타.
막아낼 수 있습니다.
가까스로 수비해냅니다.
자, 직결로서 지금 밀어내고 있는 Meta Bellum.
아, 이게 소리방벽이 왔기 때문에 만약에 안 잡히고 소리방벽을 받았으면 몰랐는데, 자, 결국 그러니까요.
네, 최고의 딜러가 잡혔어요.
결국에는 초월이 오면서 막았어요.
네.
예.
이게 조합이 젠야타가 없었던 조합이어서 딜러가 잡히면 타격이 컸는데 글리스 선수를 잘 잡아냈던 이제 벨륨이 막아냈고요. 그래도 위기는 계속됩니다.
네.
어, 근데 조합을 바꿀 필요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브리기테라서
예, X6 Gaming이 너무 이 조합을 오래 가면 결국에는 분위기 좋았다 말릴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다시 모아서 들어가는 X six Gaming.
어, 해피 선수가 찬물, 그러니까 이 위도우가 없다 보니까 빠르게 들어가질 않으면 이렇게 피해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게다가 이제 나노 강화제까지 와서 리오 선수가 아마 한번 들어올 거예요, 뒷라인으로.
그렇죠. 자, 가스비. 자, 펄스 살아있고요. 자, 리아.
결국에 이런 조합을 쓴다는 얘기는 용검의 의존도를 높이겠다는 얘기인데, 그러기에는 조합적으로 좀 많이 X six Gaming이 좀 말릴 가능성이 있는 조합이거든요.
네.
오, 위험했어요. 아, 이걸 마무리.
오,
야, 빠져주면서 글리스터.
초월이 곧 오는 원제리 선수고 지금 부활이 없는 조합이라서 한 칸인 걸 감안해보면 꽤나 큰 타격입니다.
네.
그래도 리오가 원시 분노 올려가지고 시간을 잘 끌어줘가지고 결국에 이거 막힐 가능성이 높고요. 만약에 이 조합을 고생해서 X six Gaming이 밀어내려면 원제리 선수의 지금 저 초월을 뽑아야 돼요.
네.
그렇죠. 뽑았어야 됐어요.
예, 초월을 뽑아내야 그 다음 턴에 용검을 미는 거고 나이트의 방미를 피해가지고 마무리를 할 수가 있는 건데, 저는 이거 조합 안 바꾸면 어렵다고 봅니다.
네.
위도우까지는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바뀌었죠. 지금 바꿨습니다.
겐지는 뭐 용검 때문에 조금 욕심을 부리더라도 위도우는 필요한 게 상대방이 아나제냐타라서 트레이서로 본인의 뭐 피지컬도 정말 중요하긴 하지만 위도우의 한 방이 더
예.
그렇죠.
손쉽거든요.
예.
그리고 이런 식의 조합으로 밀어내려면 정면 돌파보다 이 층을 먹어야 돼요. 그렇죠. 돌아 들어가서 이 층을 자리 잡고 노스마이트의 케어 안에서 가스비 한 방을 노리는 그 순간 방밀 빠지는 거 체크하고 글리스터의 용검으로 마무리가 돼야 되는 턴인데, 그러려면 원제리 선수의 초월을 어떤 식으로 뽑아줄 수 있느냐의 숙제가 있거든요.
예. 예.
반대로 말하면 원제리 선수 어차피 초월도 모았겠다. 무리하면 안 돼요. 괜히 나갔다가 위도우한테 잡힌다. 난리 나는 거예요.
자, 일단은 노스마이트.
헤드샷에는 모두가 평등하거든요.
자, 초월을 뽑기 위해서 달려들었지만 집결 올라갔고 글리스터는 지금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직까지 초월 안 빠졌고요.
어, 마무리까지.
네, 자 그러나 글리스트가 해피 선수를 다운시키는 모습.
자, 어, 아나까지 잘랐어. 자, 초월 뺐어요. 이러면 글리스터 턴이죠.
그렇죠. 바꿔 말하면 나이스의 박미리.
자, 용검!
자, 빠진 이후에 지금 글리스트 용검.
아, 너무나 깔끔하게 벽타기로 와, 반사까지 캔슬하면서 지금 해피 선수가 메르시를 잘라내긴 했는데 이게 한 칸이라서요.
예.
그렇죠. 결국에는 성공이 되는 거죠.
아, 결국에 성공을 하는군요.
아, 전제 조건이 꽤나 많았는데 그나마 말씀해 주셨던 타이밍에 위도로 바꿨고 그나마 상대의 초월을 어떤 식으로 뺄 수 있느냐가 마지막 수제단 말씀을 드렸는데 원시의 분노 타이밍에 그걸 들어가서 뽑아냈어요.
네. 예.
네, 메르시가 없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윈스턴과 겐지의 포커싱으로 계속해서 피해를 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버티기로 초월이 빠졌고 글리스 선수가 굉장히 침착하네요.
예.
용검 타이밍도 그렇고 마지막 순간까지 혹시 모르니까 반사 켰다가 벽타기로 끊고 다시 이제 마무리를 하는 장면까지.
네.
사실 브리기테가 있으면 좀 마음이 급해질 법도 한데 그리고 팀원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밀리는 상황이라서 다소 좀 성급한 실수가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아, 제 기우였습니다.
예. 네. 자, 그래도 뭐 Meta Bellum이 끝까지 잘 막아줬습니다만 그 정현이 말씀처럼 어, 그 영웅 교체 없이 그대로 끌고 갔으면 굉장히 위험해서 힘들 뻔했죠.
네, 위험했을 거예요. 오늘 지면 같이 죽자. 저기 앞에 Meta Bellum이 <laughs> 붙어
네.
네,
있었거든요.
<laughs> 무서운 멘트.
아우 진짜 예.
뒤가 없는 거예요.
네. 아, 죽을 정도로 싫은 Meta Bellum의 연패입니다.
뭐 보통 이제 뭐 예. 필사의 각오로 하자는 얘기겠죠.
네.
예.
Meta Bellum 선수들이 좀 힘들 것 같으면 살짝 고개 들어서 저 치어풀 보면은
네, 아우
그러면서
아, 그렇죠.
정신 번쩍 들죠.
살벌하니까
네, 네.
마우스 두 배속으로 누르게 될 거예요.
마음 다 잡고 떨리면서 근데 흔들리면 역효과죠. 위험해요. 자, 이렇게 삼 세트 일 라운드는 엑스식스가 가져가는 모습이었고, 자, 두 점을 먹었습니다.
사실 글리스터 선수가 겐지의 움직임 굉장히 좋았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수비 때 정크랫만 확실하게 임팩트만 줘도 충분히 이건 인정받는 딜러로 자리 잡는 거예요.
네.
예, 그만큼 진짜 뭐 리그 쪽에도 겐지, 정크랫만으로도 충분히 본인 어떤 위치를 고수하는 선수들이 많은 만큼 자, 이런 수비 때 능력치도 보여줄 필요가 있는 거고요.
예. 예. 이제는 글리스터가 정크랫으로 이 라운드 도전합니다.
조합이 또 본인이 캐리할 수 있는 상대가 그런 조합을 꺼내와서
네, 또 맵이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아, 근데 본인의 덕과는 좀 반대 위치로 들어가 버렸어요.
네, 이렇게 솔직하게 들어올 줄이야 라는 생각을 하겠죠.
네.
그렇죠. 보통 다 저쪽으로 가는데 하고 좀 아쉬울 텐데 어쨌든 뭐 큰 피해 없이 뒤로 빠졌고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어, 근데 타이어가 너무 안 보였어요, 이거.
다이브.
자, 들어가죠.
어, 이거는 근데 위험해요, 지금.
자,
타이어가 너무 늦어가지고 위험합니다.
아,
거점으로 바로 들어왔습니다.
꼼짝마로 한 턴 지연시키긴 했는데 어쨌든 거점을 밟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어, 가스비?
아!
아, 근데 쉽지 않아요.
타이어는 안 모였지만 위도우가 프리 딜.
아, 정말, 예, 정말
야, 뒤쪽에서.
아,
정면샷.
우야!
진짜 이거는 나 혼자 게임하는 거죠?
네.
얄밉죠 이런 게. 언제 대지분쇄!
오?
오!
야, 엠비! 엠비!
리오!
이야,
와!
야,
리우까지.
아, 이거 애매해져서 딜러 두 명이 너무 나중에 죽었어요.
네.
그냥 들어가죠 이거는.
예, 진짜 우리가 위도우에 심취했을 때 대지분쇄 대박이 터진 걸로 보이고 엠비가 고에너지로 다, 다 주워 먹었어요 지금.
네. 아, 두 명의 탱커들이 아주 그냥.
아, 이거 난리 납니다.
예.
베베가 정말 빠르게 초월을 채우면서 타이어로 엠비를 잡아야 돼요. 다른 영웅은 다 필요 없어요.
자, 이거 자탄 와요.
엠비를 잡아야 돼요.
자, 타이어!
엠비 잡아야 되는데.
아!
아!
아, 이거 자탄 연결.
엠비 살아있습니다. 중력 차탄.
근데 지금 아주 애매하다고 생각하는지 일단 자타 타이밍을 못 잡고 있는 게 각도가 좀 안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지금 두 명이 잘렸기 때문에 그냥 안정적으로 시간 많으니까 다음 턴을 보자는 사인이 나왔어요.
네. 어, 로키의 발키리로 어그로 잘 끌어주고 노스마이트가 중간에 정말 방벽을 잘 깔아놔서 타이밍을 늦췄는데 그래도 위기는 계속됩니다.
그랬죠.
야, 대지분쇄 있고 중력자탄 있고 리아 선수의 위치만 잘 본다면.
야.
이게 두 칸이라 중력자탄을 못 들어오게 쓰는 중력자탄을 써도 그냥 끝날 수 있어요.
그리고요, 예, 자탄 자폭은 약이 없어요. 들어가면 자폭 연계 됐을 때 이건 답이 없죠.
네.
어, 시원하게 허공을 갈랐습니다.
자, 이게 어떤 복선이 될지.
아이고, 엠비가 갔어요.
아, 일단 먼저 터졌고.
아, 최악의 그림이에요.
그리고
야, 엠비가 여기서 이렇게 잡히네요.
아,
중력자탄도 좀 먹힌 것 같은데요.
예, 자탄도 먹혔고. 아, 이거는 정말 최악의 그림이었어요.
야.
아, 리아 선수가 오늘 정말 배불리 먹네요.
네. 엎친 데 덮친 격 이번 공격에서는 Meta Bellum 한 차례 아쉬운 모습.
네, 조합 다, 다 바꿔야죠 이거.
네. 엠비가 디바, 나이스 겐지.
사실 방금 전 조합은 우리가 힘으로 A를 밀고 모아놓은 궁게이지로 B를 자탄 자폭 연계로 끝내겠다라는 거였기 때문에 자, 이건 바꿀 수밖에 없었고요.
예.
아, 근데 대지분쇄로 그냥 리아 선수만 눕혔어도 사실 한 칸이라 그냥 들어갔을 텐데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는 게 초월조차 지금 못 뺐어요.
자, 융화 쓰면서 들어옵니다.
자, 이거 베베를 어떤 식으로 먼저, 어, 해피? 어, 이거 지구력 싸움이 벌어져요?
어? 노스마이트 선수가 아무리 원시의 분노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한 칸인지라.
베베의 초월이 끝나고
어,
네.
잡히면,
해피! 이러면 갓질 선수가 뭔가 킬을 내줘야 되는데
어? 아, 순간적인 에임이 좋긴 진짜 좋네요.
네. 두 명을 순식간에, 예.
갓질 선수 일단 잡긴 잡았는데 이게 한 칸이라 밟아야 돼요.
자, 어쩔 수 없이 둔피까지 나왔죠?
근데 이게 좀만 버티면 원시의 분노가 와서 용검
자, 뺏기나요?
자폭 조심해야 돼요. 자폭.
나이스가 사느냐 마느냐.
그렇죠. 그리고 자폭 조심해야 돼요.
나이스가 어, 안
네.
아, 못
자, 이 라운드
들어갔어요.
밟았어요.
아, 이게 나노 강화제를 받으면 그렇죠.
누구나 다 흥분할 수밖에 없죠.
네.
거점의 본분에서 멀어나서 jump pack을 저 멀리 쓰고 싶고
예.
어.
뒷라인 한번 물어보고 싶고 그랬는데 이 킬과 거점을 교환했어요.
네.
네, 진짜 아나님의 어떤 그 궁 지원에 보답하고자 순간 나도 모르게 jump pack을 쓰고 말았고
에이.
예.
거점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거.
이게 번쩍번쩍 하면은 좀 어, 막 누르고 싶고 괜히 막 용검 눌러야 될 것 같고 이런 생각 들잖아요.
그, 그 중요한 나노 강화제를 내가 맞았는데, 내가 선택이 됐는데 욕심 나잖아요.
아, 이러면 이제 또 오히려 아나가 아, 괜히 줬나 싶은 거죠.
반대로 또 효과 없으면. 자, 이렇게 되면서 이 라운드 Meta Bellum 역시 아, 비거점 두 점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삼 세트 이제 삼 라운드로 돌입을 하겠는데요.
네. 자, 그래도 완벽하게 쉽게 뚫릴 뻔한 걸 조금 버티긴 했지만 시간 차이 좀 많이 나긴 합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어떻게 보면 다소 좀 어이없는 실수로 막을 만한 그림을 내줄 거라서 타격이 있을 건데 어, 이연속?
네.
이거는 안 걸릴 거예요.
두 번, 아예 두 번은 안 당하죠.
예, 이건 안 해요.
예, 이거는,
이건 아니에요.
설마.
이쪽으로 안 나올 거예요, 아예.
네.
예, 이건 두 번은 안, 예.
<laughs>
이게 한 번은 통해도 빠데에서도 요즘 안 걸리는 게 입구덧이거든요.
예.
네.
두 번째까지 걸리면 이거는 정말
근데 이게 또 우리가 너무 심하게 얘기하면 또 만약에 걸린 글리스터가 민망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좀 보겠습니다.
아니야.
두 번 걸리면 꿀잼.
안 걸려요.
아, 알죠.
예, 안 걸리죠. 예.
예. 두 번 속진 않는다.
알죠, 이거는.
예.
예.
네. 어, 맹독지뢰까지.
자, 가스비 일단 트레이서. <laughs> 아무래도 첫 번째 라운드에서 재밌었어요. 자,
아, 근데 저는 이 윈디겐트가 이분의 윈디겐트는 한 번 막히면 뒤가 없어요. 그리고 이 분이라는 시간이 용검 게이지를 거의 공buff를 계속 지속하면서 글리스터가 잡히지 않고 싸움이 길어지면서 poking이 돼야 되는데, 자, 시간적으로 저는 좀 난이도가 있다고 봅니다, 이거.
네.
그리고 블리스터가 나왔으니 공격에서 겐트를 쓸 것이다. 브리기테 나왔어요.
네.
제가 보기에는 이 조합이 악수가 낼 것 같아요, 이거.
엠비가 네, 브리기테를 잘 넣어서 사실 정말 간단하거든요, Meta Bellum은.
예.
잡더라도 글리스터만 한 두 번 정도 잡아서 용검턴 절대 안 오게 하면 파괴력이 약할 수밖에 없어요, 브리기테 때문에.
근데 이게요, 한 번에 뚫기는 어려워요. 아까 전처럼 들어가는 건 사실 조합적으로 뭔가 맞아 떨어질 때 얘기인데, 저는 그걸 보는 거죠. 막힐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다음 턴은 타이어에 막힐 거예요.
어.
어.
근데 그때 마지막 기회 때 용검이 와야 되는데 지금 삼십오 퍼센트면 용검이 안 와요, 이건.
네. 타이밍상으로.
덫을 깔아놓고 유인했는데 덫이 보였어요.
이거 큰일 났어요.
네, 들어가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잡히고 있고 마지막 한타에 그냥 용검으로 힐러진만 잡아도 궁극기가 지금 거의 없잖아요.
아, 한 번에 뚫는 건 어렵다 하더라도 용검 게이지만이라도 모아야 되는데.
와, 부조화 공버프 박밀 스턴 게다가 꼼짝마.
아, 힘들어요.
그러니까 저걸 뚫어내려면 아주 간단해요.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가츠비 선수가 타이어를 피하면서 펄스로 네 명을 잡아야 돼요.
어.
와, 엠비 반응 진짜 빨랐어요.
아, 그러네. 그 가능성을 재워버리는 Meta Bellum.
예. 네, 다음 교전 오면은 타이어 소리와 함께 정크랫이 마중을 나갈 테고 막히면 용검 오기 딱 직전에 경기 끝나는 거죠.
네.
그나마 용검을 가까스로 난전이 되면 모을지 모르겠으나 네, 타이어 근데 좀 빨리 굴리긴 했는데요.
타이어 마중.
리아나이스트.
천천히 가도 되죠?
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리아 선수는 이제 그냥 어쩔 수 없는 거고 버리고 가야죠.
아, 역시 용검이 딱 안 와요. 이거 싸움 길어져야 되는 용검이 안 와요.
이제 팔십 퍼센트야.
Care, full care.
그리고 이런 싸움은 네, 이런 싸움은 엠비 입장에서 너무 기분 좋은 싸움이고요.
아, 잡혔어요.
네.
그냥 휘두르다 보면 게임이 끝나 있는
아주 여유 있게 이제 마무리 지을 준비를 Meta Bellum 선수들이 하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삼 라운드가 종료가 됐습니다.
디펜딩 챔피언의 일 패까지 사 분 이십육 초가 남아있는데
와,
네.
사 분 이십육 초 동안 사실 무승부를 하더라도 네.
그렇죠. 사 분 이십육 초면은 용검도 한 세 번 올 것 같고요. 그리고 사 분 이십육 초면은 중력자탄 자폭, 중력자탄 용의 일격, 확실한 연계를 두 번은 돌릴 수 있어요.
두 번 이상씩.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어떤 조합을 쓰더라도 굉장히 뭔가 흐뭇한 상황.
네.
설마 지겠냐 이런 생각 아마 들 만한 그런 시간이죠.
네. 한 칸이라도 먹었으면 희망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 칸도 없는 상황이라 거점은 무조건 강제되고 이게 오리사 조합을 꺼냈다 그냥 상대방 진입 허용하면 아까 전처럼 이제 상대가 거점을 밟아서 오리사가 들어가다가 poking해 놓고 이런 그림이 안 나오려면 들어가는 과정에서 타이어를 정말 말도 안 되게 빨리 모으거나 아니면 가스비 선수가 스나를 들어서 스나로 킬을 내야 되는데 그런 그림이 사 분 이십육 초 동안 단 한 번이라도 안 나오면 집니다.
예. 예. 네.
네,
예. X six Gaming 입장에서는 이제 기적이 나와야 되거든요. 기적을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진짜.
이걸 이기면 정말 기적이에요.
그럼요.
근데 이 호라이즌 달개지가 교전 때문에 타이어가 거의 올 때도 있긴 해요.
예.
왜냐면 거점 위주에 들어가서 삼탱이 막 비비면 타이어가 재미를 볼 수밖에 없는 전장이긴 한데 역시나 자탄 자폭으로 가네요.
네. 자, 문이 활짝 열리면서 삼 세트 사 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까는 오른쪽으로 가서 이번에 더디치를 오른쪽으로 바꿔본 글리스터 선수. 어, 가네요. 그쪽으로 갔어요.
그렇죠. 이러면은 타이어가 와요.
네, 이렇게 시간 끄는 그림이 사 분 내에 나와야 돼.
그렇죠.
근데 대부분의 이제 팀들이 제가 많은 경기를 봤지만 이렇게 무조건 완막해야 되는 상황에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면 결국에는 막지 못하는 마지막 그 궁극기 콤보를 막지 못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그래요.
예.
오늘 그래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리아 선수가 오늘 배불리 잘 먹고 있어요.
네. 예, 배, 리아가 진짜 만약에 믿고 들어오는 마지막 그 보험인 자탄을 먹어준다면 모르죠.
중력자탄.
자, 이거 타이어 바로 마중이에요. 타이어 바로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자, 들어옵니다. Meta Bellum. 슬금슬금 서서히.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벨리움은 한 다섯 번은 들이받을 생각이 있어요. 타이어 써라 이거죠.
네.
이속 기다렸다 갑니다.
자탄 먹으러 온, 예, 모으러 온 거기 때문에.
자, 타이어 출발.
폭탄 받아라고 던지는데 아 깔끔하게.
벽 블리스터. 자, 일단은 두 명. 자, 엠비와 차라 다운.
아직까지는 순조로워요.
네.
한조 선택도 나쁘지 않은 게 위도우한테 딜각을 안 준다는 가정하라면 오히려 용의 일격이 더 나은 선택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엠비 선수의 중력자탄 게이지가 생각보다 느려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여기 베베의 초월이 생각보다 안 모인 이 순간 상대의 융화 다이브를 견딜 수 있을 것인가.
네, 맞아요. 자, 이게 싸움이 길어지면 뭐가 문제냐면 중력자탄이 빨리 모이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싸움이 길어지지 않는 선에서 뭔가 아예 이격을 시켜야 되거든요.
네.
어, 잡긴 잡았어요.
자, 일단은 잡았고요.
네, 노스마이트가 잡히면 거점 리아밖에 밟을 사람이 없습니다.
자, 자, 이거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요.
용의 일격 왔어요.
자, 앞라인.
아, 이
자, 이거
아!
용이 아 소원을
큰일 났어요.
아우.
이뤄주기에는 각도가 조금 틀어졌어요.
네.
자, 이거 그리고 마지막에 자폭, 변수 자폭. 아예 못 들어오고.
남은 인원이 얼마 없습니다. 베베 초월까지 왔긴 왔는데 팀원들이 지금 두
자, 밀어내면서
자, 자, 진짜 지원가
명밖에 없어요.
없어요.
둘이서 눈물을 머금고 비빕니다만,
아,
야, 마지막 끝까지 처절한,
아 눈물을 머금고 로키가 블라스터로 변수 만들려고 열심히 쏴봤는데 역부족이에요.
아, 결국 여기서 끝나요.
네, 처절한 사투를 보여줬습니다만 X six Gaming이 아, 거점 지키지 못하면서 아, 삼 세트도 오늘 대단합니다. Meta Bellum이 챙겨가는군요.
이만.